자, 안녕하세요. 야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방송 도중에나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개굴닌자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제 사이드 미션을 통해서 개굴닌자를 얻는 방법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야생에서도 얻을 수는 있습니다. 야생에서도 얻을 수는 있는데 와일드존 16에서 개구마르가 나와요. 여기 보시면 개구마르가 보이시죠? 근데 이거는 가까이 가면은 도망가요. 그래서 그냥 가서 잡기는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더 좋게 잡는 방법과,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우두머리 개굴닌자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두머리 개굴닌자인데 이 개굴닌자가 갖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개굴닌자를 우두머리로 잡는 방법인데요. 매우 간단합니다. 매우 간단한 게 여기서 이제 쳐다보세요. 쳐다보시고 그냥 개굴닌자네? 그러면은 그냥 이동하세요. 이동하고 확인. 일반이죠? 확인. 그러니까 우두머리가 나올 때까지 계속 이걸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우 간단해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한 1분만 돌려도 이제 우두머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벌써 나왔죠? 우두머리 개구마르가 나왔어요. 이게 우두머리 개구마르가 좋은 게 뭐냐면 얘는 도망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개구마루를 이제 많이 잡으실 분들은 개구마루 이렇게 우두머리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우두머리가 좋은 게 우두머리는 3V가 고정입니다. 3V가 고정이고요. 그리고 얘는 도망가지를 않아요. 원래는 이렇게 요만큼만 와도 도망을 가는데 저를 보면 이제 싸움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구마루가 덤벼요. 덤비면 이렇게 하고 잡아주시면 돼요. 매우 쉽죠? 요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더 잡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더 잡고 싶을 수도 있는데 이때는 아무리 리셋을 해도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한 현실 시간으로 한 1분? 2분 정도의 쿨 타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분, 2분, 그러니까 다른 일, 이거 잡고 뭐 다른 일 하고 오세요. 뭐 배틀을 하고 오신다거나 다른 아이들 도감을 채우러 가신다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가 이제 개구마루를 좀 많이 잡았는데, 자, 이렇게 전부 다 우두머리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다 우두머리죠. 제가 잡은 건데 이거 금방 잡았어요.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굴마루 이제 뭐 개체작을 할 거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쓰고 싶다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얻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초반에 얻기도 쉽고 그래가지고 이 개굴닌자를 이렇게 하면은 요 정도로 거대한 개굴닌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상 공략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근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공유하게 됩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초반에는 얻을 수 없지만 이제 후반 가면은 굉장히 쉽게 얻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